우리 배영식 선배님은 십팔 대 같이 국회에서 활동을 했고 또 그 전에도 저는 개인적으로 알고 지냅니다만은 우리나라 경제의 산정인이고 최고의 경제 전문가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행정고시 합격한 이래 경제기획원에서 재정경제원에서 여러분 아까 보셨지만은 런던에 가셔서 재정경제관으로도 외국 경험도 가지시고 그 다음에 투자심사라든지 그 다음에 이 공기업 경영이라든지 모든 것을 다 다루던 전문가였습니다. 그리고 또 옮겨서 중소기업을 지원하는 신용보증기금 이사장, 그 다음에 기업 데이터 시스템 이사장도 하셨고 또 그런 것을 크게 볼 수 있는 국회에서도 활동하시고 또 대구 사정도 잘 알아서 이런 우리 배영식 의원님이 가진 전문가적인 식견과 또 추진할 그런 방안들 다 책에 들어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만은 이것들을 널리 좀 주위에 알리고 널리 선전해서 배영식 의원님이 어떤 분이다, 우리 대구 지역에 꼭 필요한 분이라는 것을 여러분들이 널리 좀 알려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우리 지금까지 대구 지도자를 선택하면서 무슨 공천만 주면 되지 않느냐 이래서 언론이나 지역 사람들이 많이 불만이 많았습니다만은 올해 들어서는 많은 분들이 대구를 걱정하고 대구 발전을 내가 책임지겠다는 분이 많이 나와서 언론이나 지역 사람들이 많이 든든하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배영식 선배님은 경제 전문가라는 점이 가장 큰 강점으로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 대구 시민들을 상대로 지금 대구에 가장 필요한 지도자의 덕목이 뭐냐 그러면 경제 살리기라는 말이 일 번으로 나옵니다. 그런 점에서 좀 본인을 잘 파시기 바랍니다.
달집 태우기 행사에 맨 먼저 찾아주신 서상기 의원님에게 다시 한번 감사를 드리겠습니다.
시장 출마하신 배영식 후보님 오셨습니다. 박수 한번 해주십시다.
어, 지난 사십 년 동안 우리 경제부처에서 핵심적으로 일을 하시고 또 공기업 씨이오로서 또 십팔 대 국회에서는 우리 대구 중남구의 국회의원으로서 어, 대구 경제를 살리기 위해서 노력해 오신 우리 배영식 선배님의 철학이 담겨 있는 책이라고 제가 알고 있습니다. 아무쪼록 우리 배영식 선배님께서 이번에 대단한, 어, 결심을 하셨는데 우리 존경하는 대구 시민들께서 배영식 선배님께서 어, 정말 큰 일을 잘 해내실 수 있도록 오늘 오신 모든 분들이 또 우리 대구 시민 전체가 많이 아껴주시고 사랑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어, 이왕, 어, 큰 결심을 하신 우리 배영식 선배님께서 고향인 우리 대구를 위해서, 어, 또 대한민국을 위해서 큰 역할을 하실 수 있도록 많은 성원을 부탁드립니다.